아니 자경도 마스터였어. 아니 나 이거 맞아? 아니 라인 있다. 라인 리퍼. 맞아. 한조 있다. 조심. 나이스. 한조 없다. 들어갈 수 있나요 혹시?
야, 나한테 리퍼 왔거든? 힐 좀 해줘.
정면 푸시 중에 자리야 가능? 자리야 자리야?
예, 리퍼 필이야, 리퍼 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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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라인 한 번만. 라인 방벽 깬 중. 라인 나이스 잘 끌었고.
야, 브리 필이야, 브리 필.
라인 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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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gasps> 죽을 뻔.
그 앞에 정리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셀스 역행 빼놨는데? 가방 빠짐. 이거 안 없어. 이거 아직 할만한데? 아 자리야.
이거 한조도 없거든요? 자리야 쳐봐.
자리야 자, 자리야 짤.
나이스.
아니 나 이거 못 먹었는데? 나이스. 얘 트랙 계속 돌아요. 천천히. 나 차원 좋을 것 같은데 느낌이 너무.
금표에 그거 앞라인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조각 먹었어. 할만한데? 라인 일 벤이나 필. 라인 짤. 아직 할만해요.
충분한데, 이거?
자리 반피 가능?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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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싱 가능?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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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빠짐. 살짝 일단 필요도 없는데. 안 되려나? 계속 할까? 안 될 것 같다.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그러니까. 공 쳐줄게. 아, 간다.
이거 한두 짤 이거 할만해. 라인 가능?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녹였음? 아나 짤. 나이스. 나이스 커버 좋았다 이거 우리 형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겐지 짤 겐지 없음.
이거 한조 짤? 나이스. 계속 죽네, 쟨. 와, 낙사.
자, 이거 위, 이,
할만함, 할만함. 야, 윈선 치는 거 가능? 윈선, 윈선, 윈선 쳐주실?
아, 왼쪽에 맥크리 있어요.
어, 왼쪽에 맥크리 지금 못 봐요. 윈선 필, 윈선 필. 나이스 임. 와, 진짜. 다 해줬다, 다 해줬어.
저 석양 키면 매트리스 가능?
저 지금 매트리스 없어가지고 조금만 기다려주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매트리스 차긴 찼는데.
갈까요?
야, 우리 호그 살려.
어디 있는데요? 개선이니? 나 아직 안 보이는데?
방 안에, 방 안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바로 이 층.
오케이, 오케이.
나?
다시, 다시, 다시. 나이스. 잘 잘랐다.
아, 이거 뽕은 괜찮은데.
아니야, 그래도 뭐 확실했으면 됐지. 저 이번 자폭 있어요. 이걸로 한번 막아봅시다.
빼자 빼자 빼자.
아니, 주방 빠지면 얘기 좀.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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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녹여봐. 나이스.
일단 초월 뺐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원희 안녕하세요. 머니카이, 머니카이.
와, 나 죽어, 나 죽어.
쟤네 딜러 없거든요? 이거 오면 바로 붙자 탱커님들.
어, 우리
야, 윈, 디반, 디반 쳤어.
이거 붙어볼래 디바님?
이거 그냥 같이 물자.
자리야 왼쪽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만 피. 자리야 나이스.
자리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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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자리야 잘 잘랐다. 겐지님 어이구 <laughs> 저거 어디 가요?
같이.
됐어, 노역행.
이거 붙어주라 화물. 천천히.
이거 안 왔자. 이거 계속 안 없는데? 할만해, 할만해. 아, 이게 안 먹어? 와, 억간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 앞에 자리 앞에.
라인 가능?
오른쪽, 야, 왼쪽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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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앞에서 막죠? 아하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사십칠 킬 일 데스. 봤어, 얘들아? 야, 내가 플레로 떨어졌어. 양악한다 했지. 맞아, 그건 맞긴 해. 목처 사십칠. 먹기 인정.
인정. 개파 물리는데. 야, 윈선 가능, 윈선? 주방 빠짐? 윈선 반피.
위도우 있다, 상대 위도우 있다. 위, 윈스필.
오케이. 야, 자리야, 왼쪽에 혼자.
나 방울 빠졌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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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짤? 윈슨 낙사? 나이스. 뭐야, 누구 죽어가는데?
나이스.
우리, 우리 주애님 죽어가는데?
아, 쏘리, 쏘리. 코로나라.
아, 오케이, 인정. 안 아프심? 게임해도 되는 건가? 코로나인데?
아니, 머리는 안 아픈데 계속 기침 나서.
아, 그럼 인정.
머리는 안 아파. 그래, 아파도 해야 됨, 이거.
아, 인정. 게, 아파도 게임은 해야지. 겐지 반피인데?
기다려, 기다려.
아, 뭐야. 상대 나갔어.
아, 튕겼다, 씨. 파이팅. 다음에 저 팀으로 오면 또 이기자.
수고요. 오케이. 자리야 낙사?
음.
아, 궁 찼는데. 진짜 개 에반데. 어, 진짜 방금 궁 찼잖아. 아니, 방금 다 궁 찼잖아. 이 낙사 계속해서. 야, 오십일 됐다, 얘들아. 어, 나 진짜 캐리하고 있었는데. 아, 저맨만 되면은 탱커 진짜 개 잘한단 말이야. 리장타워랑 왕이게.